네, 스포츠와 e스포츠를 더욱더 재밌게 노는 포털 우주와 함께하는 꿈의빅 매치 우주배 육차 미스터리 스타리그 승자조 4강전 경기를 보고 계십니다. 자, 앞선 1부에서 변은종 선수와 조용호 선수와의 적우전 어, 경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승자조 결승에는 조용호 선수가 올라가게 됐습니다. 정말 두 선수의 경기한치 어, 앞도 못 내다보는 상황에서 결국은 조용호 선수가 안개 속을 뚫고 승자조 결승에 먼저 안착을 하게 됐습니다. 참 놀라울 뿐입니다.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조용호 선수가 한 자리 갔고요. 변은정 선수는 이제 다시 어, 최원성 선수와 리턴 매치를 갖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의 두 번째 경기가 펼쳐지기 전에 여러분께 다시 한번 어, 게릴라 퀴즈 우즈벡 유치한비시 게임 스타리 게릴라 퀴즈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어, 이 문제에 대한 해답을 아시는 분이 올려주시면 매주 한 분께 추첨을 통해서 애플에서 제공해드린 아이파 셔플 m3 플레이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www.우주점.com을 검색하시면 자세한 자료와 함께 정답을 여러분께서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에 정답 올리시면 되겠고요 자 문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문제입니다 변은종 조용호 선수의 모든 리그 총 상대 전적은 얼마일까요? 라는 것인데요 일단 오늘 경기가 펼쳐지기 전에 상황을 여러분께 묻는 겁니다 예선전과 이벤트전을 포함해서요 그리고 두 번째 문제 입니다. 마재윤 선수 MBC 게임 스타리그 데뷔전의 상대는 누구였을까요라는 것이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www.o5.com에 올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선정을 통해서 MP3 플레이어 드립니다. 자, 이제 오늘의 두 번째 경기를 펼칠 선수들인데 이 선수들이 어떻게 하냐에 느 따라서 승자조 결승전 경기가 저그 대 저그전, 저저전이될 수도 있고 저그와 프로토스의 경기도 될수가 있습니다. 일단 두 선수를 만나 보도록 할까요? 마재윤 선수와 박정석 선수입니다. 아, 마재훈 선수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욕심 생기죠? 예, 욕심이 생길 겁니다. 생애 첫 메이저 대회 4강을 노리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마재훈 선수 상대가 프로토스의 영웅이라고 불리는 박정석 선수라고 할지라도 일단 이겨내고 조용호 선수가 기다리고 있는 승자 결승전으로 올라가고 싶은 생각이 많을 거예요. 대 프로토스전 5승 3패 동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마재훈 선수 61.5% 승률, 다승 21의 승률 3위에 마재윤 선수, 아직까지 박정석 선수와는 맞춤되지 고 눈을 지그시 감아보는 마재윤! 자, 박정석 선수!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는 영웅이 되기 딱 좋은 상황입니다! 네. 어쨌든 여기까지 살아남았습니다, 박정석 아, 선수! 토토스 아, 아, 유저로서 아, 예. 유일하게 생존해 있는 그야말로 영웅토스라는 닉네임이 왜 붙었는지 다시 한번 증명해 줄수 있을 만한 여러 가지 여건이 조성되었습니다 박정석 네. 선수! 최근 경기 페이스나 어, MBC게임 내에서의 그 대저그전 성적이 그렇게까지 어, 상당히 좋은 건 아니에요 예. 하지만 뭐 전체적인 어떤 이벤트전 포함 어, 어느 정도 성적을 놓고 봤을 때는 괜찮은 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또 어, 승자조에서 승승장구하고 있는 그런 기세가 있, 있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네. 오늘 마재훈 선수가 최근 무서운 기세를 보여주고 있다거나 하나 좋은 경기 펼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두 선수 경기 반전 포인트입니다. 맞이를 서서 박정석 선수 데뷔 이후에 처음으로 이제 맞붙게 되었습니다. 승자로 승자 결승에 진출해서 조용호 선수 패자는 직지훈 선수와 맞붙게 되어 있습니다. 자 반전 포인트까지 짚어봤고요. 에이그 박정석 선수가 승리를 거두게 되면 승자조 결승에서는 케이트 매직앤스가 네. 패자조에서는 지오 팀끼리 네. 이런 상황이 생길 수가 있고 반대가 되면 이제 팀이 바뀌어서 경기를 펼치게 되는 그런 묘한 상황도 발생이 되게 되죠 그렇습니다 아예 네. 그리고 제가 박정석 선수의 데이터를 잘못 보고 있었네요 네. 예. 대저그전 성적이 가장 좋습니다 예, 17승 네. 12패 58.6% 타종 족전에 비해서 상당히 높은 승률을 기록하고 있네요 네. 네. 예. 자 이렇게 해서 이두 선수가 이제 경기를 펼치게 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전장을 만나보도록 하죠 네오레켐입니다 이 네오레켐에서의 승부가 마제훈 선수에게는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마제훈 선수 네오레켐을 제외한 오늘 사용하는 맵에서는 대프로토션전 2승 레이더설트2에서는 데프로토스전 2승 뭐 이런 식의 아주 괜찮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네오레케만큼은 지금 데프로토스전 1승 3패 성적을 거두고 있는 데다가 박정석 선수가 이 맵에서의 대전호전 성적이 좋고 또레케인 네오버전으로 바뀌면서 프로토스의 상승세가 지속되고 있는 그런 그 모습이 있기 때문에 마재훈 선수 이 맵에서 만약에 박정석 선수를 그런 분위기에서 꺾게 된다면 은 굉장히 힘을 얻으면서 자신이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 레이, 레이더설트에서 네. 경기를 끝내버리는 그런 그 음. 아, 모습도 보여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예. 이 마재훈 선수 첫 번째 경기를 가장 또 준비를 많이 해왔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가 하면 박정석 선수는, 예, 딴건따내야겠죠 그렇죠. 1라운드 경기가 되겠습니다. 마재훈 선수, 박정석 선수첫 번째 경기 시작합니다. 마지은 대 박정석, 박정석 대 마지은 선수의 경기다 마지은 선수 지금까지 이윤열 전태교를 꺾고 이 자리에 왔고요 박정석 선수는 김정민, 김민구 선수를 누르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오늘 우 선수의 첫 대결이 되겠습니다 상대 전적 이제 누가 어떻게 써나간가우 선수 손에 알려있습니다 박정석 선수와 마지은 선수 첫 번째 경기 그 전장은 네오레입니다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12시에 마지현 선수가 9시에 박정석 선수가 노렸네. 일단 대각이라고 볼수 있는 위아래나 좌우는 아닙니다. 자, 12시와 네. 9시. 마지현 선수가 전태규 선수와 경기를 할 때도 이 네오레켐이 두 번째 경기로 위치를 했었는데 그때도 이 3시와 6시 자리에서 결국 예, 질럿 그리고 프로브러쉬에 저글링들 많이 잃어가면서 안바당 파괴되고 그래서 결국 경기를 패했던 기록이 있거든요 여러 가지로 아픈 기억이 많은 전쟁이기 때문에 제일 많이 준비를 해왔으리라는 예상 예, 다시 한번 해볼 수가 있습니다 바재윤 선수 MBC 게임 스타 리그에 혜성같이 나타나 경의의 신인이라는 얘기를 들으면서 예, 경력이 오래된 게이머들을 상대로 승승장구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 결국에는 막그 김정민, 이병민, 예, 이두 테란에게 벙커러쉬, 그리고 또 초반엔, 초반엔 노리는 어떤 도박적인 플레이에 계속 연전, 연패하면서 결국엔 탈락을 한 그런 기록이 있거든요. 그 이후에 심기일전에서 재차 이 MBC게임 스타리그 왕좌에 도전하고 있는 것이라고 봐도 무방한데, 어쨌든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예. 마지온 선수 프로게이머 활동 역사상 최고의 기회라고 예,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정체를 통해서 박정석 선수의 진영 확인하면서 네스포이크 먼저 갑니다. 90게이트 같죠 지금? 예, 두 번째 게이트를 늘리는 타이밍이나 이런 것들까지 생각을 해보면 그렇습니다. 그리고 네. 예, 이 위치 정도라면 분명히 예, 저 정도의 게이트를 바탕으로 해서 어, 질러 푸시가 가능하죠. 예, 상대방에게 적글 꾸준하게 생산하게 해놓고 자기는 예, 게스 가면서 일단은 커세어로 타이밍 한번 뺏고그 다음에 공 1업, 그 다음에 발업된 타이밍에 완벽하게 밀어버리는 이런 예좀 뭐 약간 오리지널틱한 어떤 프로토스의 아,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박정석 선수도 참 오랜만에 지금 예 절호의 기회를 잡은 거죠 예, 과거 그렇죠. 그, KPG 투어 시절에 이윤열 선수와 결승전을 치른 경험이 있긴 합니다만 그때 아쉽게도 예, 이윤열 선수에게 완패를 당하면서 준우승에 머물렀었고 음. 그 이후에는 MBC 게임스타 리그에서 모습을 그냥 오랫동안 드러내지 못했었어요. 그래서 예. 박정석 왜 예, MBC 게임에서 왜 이렇게 부진한가 뭐 이런 것에 대한 예, 성토의 목소리도 꽤나 많았는데 예. 이번 시즌에서는 유일하게 살아남은 예. 그러니까 MBC 게임 스타리가 최고의 프로토스의 자리에 올라 섰단 말입니다. 네. 여기서 이제. 최강 종족이 이번 시즌에선 프로토스임을 증명하고자 하겠죠. 네. 예, 일단 원질럿 그리고 어, 저글링들이 마주칩니다. 예, 영웅이 되기에는 정말 뭐 이미 혼자 살아왔기 때문에 그 자체로도 영웅이 될수 있는데 예, 더큰 영웅이 될수 있을 만한 아주 좋은 자리가 됐어요. 자, 아, 예. 질럿이 출발을 못했어요. 이 신경전이 정말 예. 저그와 프로토스의 예, 경기를 지켜보는 재미입니다. 자, 자 일단 해지런스님요 달려가는데요. 번승생산자는 예. 질럿소. 자, 일단은 질러 선수가 다행니다 예. 예. 육적 링도 사실 본진 안에 깊숙이 난입해봐야 별로, 예, 이득을 볼만한 여지는 없기 때문에 이 진출한 병력들을 양방향에서 공격해 잡아먹는 것이 지금 마지훈 선수에게 가장 좋아요. 자, 예. 후속질러 출발을 했고요 예, 그러나 뭐, 박정석 선수가 그런 의도를 알고 뒤쪽에 후속 질러시 예, 도착을 할 때까지 저3질러시 꾸준하게 살아남고 저걸 링을 잡아먹게 된다면, 은마지훈 선수는 압박 제대로 받을 수밖에 없죠. 또질러시 당도 하는데요, 지금. 자저 맞아서 저빈집 쪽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일단 그 정도로 저글링으로 이제 싸우지 않고 뒤쪽으로 아, 돌아가는 아, 네. 액션을 보여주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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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정석 선수가 좀 소심한 플레이를 할수 있기 마련인데. 자 샌드위치, 샌드위치, 샌드위치. 네. 질러 세 개가 그냥 앞쪽으로 달려가 버렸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당장 샌드위치를 어 샌드위치 공격을 할 만한 그런 여건은 아니에요. 예 네. 입구 지역에 삼 질러 시 저게 렇딱 예, 잘 자리를 잘 잡고 있고 아무래도 저글링 규모가 약간 부족한 감이 있, 있기는 있거든요. 그래서 네. 마재훈 선수는 한두 번쯤. 숨을 고르면서 예. 참아야 됩니다. 그리고 박정석 선수도 지형, 어우유! 예. 자, 드론 펑크! 드론 펑크! 야, 이거는 드론을 찍을 만한 여권도 안 되는 거 드론으로 지금 생각이 되거든요. 드론이 안 잡힌 상태에서 이렇게 점을, 질업들이 점멸을 당하면, 질업군 자, 안 좋아요. 썩 좋지 않습니다. 야, 이거는 마지연 선수의 기지발이가 비칠 만한 거고, 예. 박정석 선수에게는 안 좋은 소식이죠? 악마당 네. 가져온다. 그러면서, 맞음. 아. 사이버네틱 네. 스코어나 포지가 이미 올라가 있는 상황이었으면, 네, 예, 완, 완성이 된 상황이었으면, 은 박정석 선수에게 그렇게 나쁜 상황이 아닙니다. 하지만, 네. 그렇지 않아요. 음. 이제, 이제 포지 올라가고, 이제, 예, 게스트챗치 들어갔거든요. 네. 자, 지치 없이 또 질러 출발시키는 박정석. 야, 런데 드론 또 딱딱 붙어 있는 거죠? 이건 마재원 선수. 플레이가 상당히 좋습니다. 아 다시 돌아와 보는 질럿입니다. 자 본진 완성됐고요. 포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무런 뭐 업그레이드 없이 지금 질럿이 무언가 활동을 하기에는 그다지 좋지 않은 어, 그런 상태요 상대 적을링이 이미 스피드업이 되어 있는 상태고 네 음. 본진 트윈의 처리에서 또 적을링 꾸준하게 생산할 수 어, 있을뿐더러 걸립니다. 예. 걸립니다. 꾸준한 정찰을 통해서 국민군 선수의 경기를 이겨낸 박정석 선수가 일단 정찰 로브 걸립니다. 자, 코어가 거의 완성 1분 직전, 그리고 포즈가 돌아갑니다. 아, 코. 근데 예. 포즈가 돌아간 시기가, 돌아가기 시작한 시기가 에, 썩 좋지는 않아요. 예, 좀 늦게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는 감이 있거든요. 네. 상대방은 지금 드론 충분히 채우면서 지금 테크트리를 밟아나가는 과정에 있어서도 전혀 트러블이 없단 말입니다. 해체스 예. 해체스 예. 예. 히드라스서에 올라가고 있는 마재윤. 자 일단 칼자루를 다시 칼을 집어 넣어야만 되는 박정서 선수입니다. 예. 물론 테크트리가 다 보유되고 난 이후에 박정서 선수의 움직임을 보고 보볼필요는 있지만 지 예, 프로도 나쁩니다자 계속 압박감을 늦추지 않고 있는 마재윤. 공일억 기다리면서 앞쪽에다가 캐논공사 미리 해놔서 상대방이 러커로 조이는 범위가 예, 줄어들게끔 만들어놓고 자거리돌아갑니 지금 뭐 아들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사거리 돌아갑니다. 그냥 질럿 드라군러쉬인데요예 예, 앞마당 쪽을 마치 가져가는듯 예, 파일론을 저 언덕 위에다가 지어놓고 그다음에 예, 본진 안에서는 그냥 예, 쓰리게이트에서 질럿 드라군 지금 모으는 그래서 공일억 타이밍에 한번 상대방의 앞마당 쪽을 예, 강하게 노려보는 이런 플레이를 하네요. 박정석 선수가 예. 예. 드라군 모으고 있는 박정성. 네. 경력의 종류와 숫자를 들키지 않는 것이 진짜 중요하죠. 지금 같은 경우는 만약에 그런 기습적인 공격을 노린다면은 칼 네. 드라군 정도의 사정거리 업그레이드가 완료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그 시기에. 예. 박정석 선수는 승부수를 띄워 볼 생각인 것 같습니다. 예. 자, 이렇게 뭔가 다른 생각이 있는 거처럼 짜! 그런 아이고. 자, 들어왔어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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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들어왔어 이게 진짜 크네요. 예. 프로콜론이또 예, 늘어나죠. 이렇게 되면은 자, 드라군이 싸이고 있구나. 우리 질럿 직접 뚫어 네. 봐. 예, 봐. 아, 예. 리게이트웨인 거 확인했고. 사이버네틱스 코어에서 빙빙빙 뭔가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는 걸 파악을 예, 하지 않았습니까? 네. 박, 당한 박정석 선수는 더 이상 시간을 끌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공격 가야죠. 예, 이게 이게 이 공격할 여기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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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승부를 띄워야 됩니다. 자, 그런데 적은 6섯시까터 들어오는 상황 여기 신경 쓸 바가 어, 아니었다. 박정석 어, 이게 공격력 이계 어. 업그레이드가 되어 이, 예, 이제 좀 되게 되면은 안 됐어 요 예, 아직 아직 안된 것이 예, 약간 문제이긴 한데. 공격력 일단계 업그레이드만 아주 타이밍 좋게 된다면 안마당 그냥 밀겠는데요 공일업 습니다공습니다네 공일업 쐈습니다 런습니다자자 럭커가 나오거든요 아 럭커가 나오거든요 옥자마 예. 없어요 네아 다스허글링 또아 뒤를 쫓습니다 다 컨트롤 아 이거는 맞겄습니다 맞맞 럭커 네 드래곤 숫자다 아직까지 많기 때문에 예 럭커 침투 아커대한막아 포턴 캐럿이 포턴 캐럿이 앞마당 쪽에 지금 지어지고 있나요? 아, 안 아, 아 아니에요 캐럿은 예. 안 잃었습니다 일단 아, 아직까지는 예. 자, 럭커 뒤를 쫓고 있는 럭커 뒤를 쫓고 있는 박정수 선수 자, 로보틱스부터 먼저 올렸네요 그렇다고는 하나 예. 예. 예, 스파이어도 이미 완성해 드론 타격이 그렇게 심했던 것도 아니고 저그는 3에 처입니다 예. 이쯤 되면 로보틱스 퍼셔리티 올리는 걸 파악을 하고 난 이후 예, 마지원 선수는 부드럽게 대응할 수 있거든요. 천국의 네. 뮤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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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탈리스크 저그링 조합은 드라군 이버를 상대로 상당히 효율이 높죠. 네. 이미 뮤탈리스크는 찍힌 것 같습니다. 예. 지금은 예, 박정석 박정석 선수가 한자 무너지고 아. 있는 니다 아! 불 뿌리어 터지고 있는 드라군. 예. 이렇게 또 드라군 숫자가 줄어들게 되면 상대가 지금 뮤탈리스크 공격을 예상을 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네. 아 컨트롤 해주고 자 그런 쪽으로 가서 공 하고 있습니다. 만은 데미지가 있습니다. Okay. 피해가 있습니다. 박정석은 그래도 결과 숫자 잘 예, 줄이는 건 최소화시킵니다. 하지만 마재훈 아, 선수가 예. 전혀 박정석 선수 상황이 많이 좋지 않네요 지금. 마재훈예 아, 무섭습니다. 예 나오기 시작하죠 뮤탈리스크 모타이카. 이제 휘젓고 네. 다니겠죠? 저뷰탄이스카 어느 정도 모이기 시작하면 상대방의 앞마당 상대방이 앞마당 쪽에 넥서스 음. 워프하는데 성공을 거뒀다고 하더라도 프로브가 정말 일을 못 하게끔 한기씩 잡아주는 이런 컨트롤 박정준 아 박성준 선수가 잘 보여주는 예. 예, 그런 식의 컨트롤도 분명히 가능하기 때문에 아 지금은 앞마당이 완성조차 안된 박정석 선수가 많이 힘들어 보입니다. 박정석 선수 예. 이박아 말씀하신 박성준 선수의 그런 경험 있지요. 음, 네. 야, 저도 와서 딱, <laughs> 저런 것들이 분명히 멀티 활성화 시기 지연의 효과를, 예, 가져다 주는 거고, 예, 이렇게, 네. 이렇게, 이렇게 또, 예, 예. 예, 지나가면서 한기씩또 잡아주면서, 이동안에 적은 또 다른 공격을 준비할 수 있을 뿐더러 다른 곳에 멀티 도지을 계획할 수 있는 상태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박정석 선수는 어쨌든, 예, 최대한 방어에 성공을 하든가, 아니면은, 예, 공격 한 번을 제대로 성공을 해서 상대방의 자, 지금 보유 병력과 함께 자, 다 앞마당을 밀어야 됩니다. 예, 공격 한 번. 제대로! 널이리한번 제대로 성공했어. 옵저버 있고 러커 있는 건 그냥 옵저버를 보면서, 예, 제거하고 드라군 저것으로 뚫어버린 다음에 이기겠다! 아못들으면 내가 진다라는 거안 다라는 게 박정숙 선수의 생각입니다아 네. 그런데 들어갔지? 않... 근데 음... 시간을 끌면 예 승산이 없어요. 제가 왔을 때 시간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앞마당의 힘을 저그만 받을 뿐 프로토스는 무력하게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유타라 사이즈의 예. 리버 준비하는 건가요? 로봇 틱스서포트베이까지 올라가긴 했습니다만 하늘에는 유타리스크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까지 예, 예. 이거까지 기다려서. 승부수를 띄우겠다는 생각으로 보이는데 글쎄요 그것이 갖춰져서 나올 때쯤에서는 더 다수의 적글링 뮤탈스크가 리 예, 보유가 될 텐데 네 그래서 지금 뮤탈스크를 리 잡기 위해서는 어쨌든 드래곤 숫자를 잃지 말아야 되기 때문에 드래곤을 살리기 위해서 상대방의 저글링을 없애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리버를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 저글링 힘을 무력화 시킨 다음에 오 경력 그러니까 네. 네. 사이지 못하게 하겠다는 생각인데 네. 이거 당 액였거든요. 저타 야. 엄청나게 공격적인 판단. 예. 네. 예. 네. 박정석 선수가 무언가를 생각하기도 전에 지금 이렇게 들어와서 예. 병력 줄여주는 판단 나쁘지 않죠. 정신 못 많아요. 타 몬스터. 스케어스터스키스터 스키너 나가스 저걸로 치웠어요. 하지만 뮬타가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아요. 이버가 운명을 달리할 것 같네요. 스어너 쏴. 아! 야 스케라 불을 채웠습니다만, 룬타이스들 그대로, 예, 렁커 한기가, 예, 드래곤이 앞쪽으로 올라오지 못하게끔, 네. 예. 그렇게 또 대치를, 어, 지금 대치를 하고 있고요 아재훈 선수가 어? 공격적인 플레이를 보여준 것? 야, 진짜 좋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기다려도, 기다려도, 분명히 자신에게 유리한 게 맞기는 맞았습니다만, 그래도 상대방의 유닛이 계속 쌓이게 되면, 전투가 안는 변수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른다. 계속 네. 지금 저투을 유도하고 있는 마지아 조수. 허본 사람이 이기거든요. 예, 아주 그 빠져만 되는 박정석. 원래 멀티라든가 앞마당 확장 기지도 없는 상태에서의 박정석 선수이기 때문에, 네. 예, 지금 이런 식으로 뮤탈스크가 달려들어서 상대방 병력 다 잡아주고, 네. 또 병력 모이고 저글링 뮤탈스크 또 모이면 은 계속 들어와서 병력 예, 줄여주고. 이러면은 박정석 선수가 할게 없습니다. 저럭커 하나가 또 대단히 컨트롤. 예. 예, 예. 맞죠. 병력이 아, 없어요 아, 이제 아, 이뭐또 튀어나온다고 하더라도 그의 배가 되는 뮤탈스와 자정링이 닥쳐 들어올 달려들어올거기 때문에 아, 아 이거 아, 경기전록될것같은데요로거를잡습니다하는 아, 아, 네. 아, 병력이 이거 이건 못맞습니다 스캐너를 하늘은 수 없는 상황이고요 제주에 네, 박정석 제주 마재훈 무섭습니다 마재훈 선수와 박정석 선수가 먼저 1패를 안겨줍니다! 참 깔끔합니다. 예, 질럿 위주로 투게이트웨이 질럿 위주로 하드코어 질럿 푸시를 하는 그런 예, 프로토스를 상대로는 과거에 뭐 장진남, 장진수 형제가 보여줬듯이 예 그런 식의 운영을 하는 것이 확실히 더 효과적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마전 선수가 해가지고 온것 같고 그 방식을 적용을 해서 네오 레키엠에서 예 박정석 선수의 그 아 어, 하드코어 질러러쉬 예, 이런 것들을 완벽하게 무마시키고 난 이후에 예, 굉장히 공격적인 운영으로 결국 KO를 시키는 그런 마지현 선수의 모습이네요. 그렇습니다. 자신이 항상 그 연패를 당하고 있던 그러니까 패배수가 많던 네오레키에서 당당하게 또이마지현 선수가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이후의 전장에서는 확실히 또 박정석 선수를 분위기상으로 압도할만한 가능성이 높아졌거든요. 하드코어 질러러쉬에 맞대응하는 마지현 선수의 경기 운영이 너무 좋았습니다. 절대 무리하지 않고 육적그링이 빈집을 막 들어가서 뭐 투질러 그 프로브 소수 뭐 이런 것들에 막히고 저글링 잃고 막 우왕좌왕 하는 것이 아니라 여유를 가졌죠 공격적인 위치에서 저글링은 배치되어 있고 계속 왔다갔다 신경전을 해주니까 박정석 선수가 어느 한 플레이를 딱 선택해서 그것으로 끝까지 밀고 나가기가 좀 애매했습니다 그리고 입구 지역에 오질럿이 그 홀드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것을 뚫어내는 어 마지현 선수의 선택 또한 상당히 좋았고요 그 이후에 경기 운영은 만점이었습니다 네. 예. 자, 1라운드 네오레캠에서 마지오 선수가 승리를 거둬갔습니다. 자, 이제 2라운드는 레이더스 2입니다 잠시 후에 2라운드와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에이!